방송인 오상진, 김소영 부부가 부동산 투자로 무려 칠십삼억 원의 차익을 올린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칠 년 서울 용산구 한남동 건물을 이십삼억 원에 매입했는데요. 최근 이 건물이 구십육억 원에 거래되면서 단순 계산으로 매매 차익만 칠십삼억 원에 달하게 됐습니다. 해당 건물은 한남더일과 대사관 거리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맞은편엔 한남동 대표적인 부촌인 유엔빌리지와 고급 주택단지가 있어 한남동에서도 대표적인 고급 상권에 있습니다. 오상진, 김소영 부부는 결혼 후에도 방송, 유튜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이번 부동산 투자 성공으로 또 한 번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평소 소탈하고 성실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이번 소식에 팬들은 열심히 사는 부부에게 복이 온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오상진은 엠비씨 아나운서 출신으로 김소영 역시 엠비씨 아나운서로 재직하다 퇴사 후 유튜버와 작가로 활동 중입니다. 이 부부의 재테크 성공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부러움을 동시에 주고 있습니다.